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북한 소식 그리고 인도네시아 소식이 있는데 둘 다 굉장히 신경 좀 써야 되는 그런 소식이고 특히 북한이야 항상 듣던 소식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인도네시아 이건 정말 큰 관심을 가져야 되고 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입니다. 최근 두 척의 신형 잠수함 건조를 마무리하고 진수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북한이 기존의 로미오급 잠수함도 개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주민들은 당장 파종도 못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 돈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군 당국은 북한이 기존의 잠수함을 개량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와 관련해 관련 동향을 추적 감시하고 있다고 김준락 합동참모본부 공보실장이 26일 밝혔습니다. 김 실장은 현재 북한이 기존 잠수함을 개량하고 있으며 한미 정보당국이 긴밀한 정보 공조하에 관련 동향을 면밀히 추적, 감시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북한이 개량 중인 잠수함이 어떤 함종이고 어떤 개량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북한은 마양도 해군조선소, 남포해군조선소, 드라이독에서 각각 한두 척씩 로미오급 잠수함을 올려놓고 모종의 공사를 실시하고 있는 모습이 위성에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지난 2018년 제인스는 북한이 2013년부터 노후 로미오급 잠수함에 대한 순차적 개량 공사를 실시 중이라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북한은 중국에서 소나와 대수상 레이더, 배터리 등을 밀수해 로미오급을 개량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실제로 김정은이 2014년 6월 탑승한 로미오급 잠수함 내부는 일부 계기판이 LCD 모니터로 교체되는 등 성능 개량이 이루어진 사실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이러한 개량은 노후 잠수함이라도 계속해서 사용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도대체 이들 잠수함에 들어가는 부품과 장비들은 어디서 조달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북한 로미오급 잠수함, 소련이 만든 로미오급 잠수함을 중국이 도입해서 우한급 잠수함을 만들었고, 그 개량해서 밍급, 이제 명나라 할 때 명, 중국어로 밍급 잠수함 만들었고, 그 우한급 잠수함을 북한에 들여와서 만든 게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로미오급 잠수함. 정확하게는 우한급 잠수함이죠. 근데 북한이 지금 이걸 직도입 그리고 라이센스 생산 다 해서 22척을 만들었었어요. 그 중에 한 척은 동해에서 침몰했고 21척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두 척을 지금 이 SLBM을 쏠 수 있는 전략 잠수함으로 개조했다라는 그런 정보, 정황을 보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잠수함의 선체를 잘라내어서 이어붙이는 그런 개조 공사를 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는 잠수함은 최대 한 20, 로미오급은 한 20척, 19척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1960년대, 70년대 이런 연식인 이런 엄청난 구형 잠수함을 북한이 지금도 운용할 수 있을까? 지금 뭐 제가 두 번째 소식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비슷한 연식의 인도네시아 잠수함 뭐 결국 사고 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북한이 과연 할 수 있을까? 못하죠. 정상적으로면. 왜 못하냐? 이 북한에게 이런 그 잠수함이라고 하는 아주 고가치의 무기를 수리할 수 있는 수리 부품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유엔 제재 위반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경로로는 들어갈 수가 없는데 북한은 그것을 아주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밀수를 하겠죠. 또 이제 특히나 북한이 가지고 있는 이 로미오급 잠수함의 원천이 중국 우한급이기 때문에 중국으로부터 여러 가지 부품을 배터리부터 시작해서 다 받아가겠죠. 특히나 2014년 6월에 김정은이가 내부에 앉아서 보여줬던 그 사진 보면 패널, LCD 패널이 있는데 패널이 LCD로 바뀌었다라는 것은 센서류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소나도 개량되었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센서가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정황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개량을 지금 계속 해나간다. 지금 뭐 북한이 비료도 못 사고 그 1년에 130만 톤의 비료가 필요한데 자기네들 자체 생산하는 비료는 20만 톤밖에 안 되고, 그럼 110만 톤을 수입해 와야 되는데 작년 2020년 한 해 비료 수입량 19,000톤밖에 안 되고 2021년은 13,000톤밖에 안 되고, 그러면은 100만 톤 이상의 비료가 부족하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수확량이 뚝 떨어지겠죠. 그래서 올해 고난의 행군보다 더 심한 기아 고통이 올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니 이런 돈으로 비료를 사와야죠. 정말 한심한 작자들인데, 아무튼 이렇게 이 국제 제재의 틈틈 구멍들이 자꾸 새어서 북한에게 이런 전략 잠수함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자꾸 들어갈 수 있도록 한다는 이런 상황, 이게 정말 위험하다. 그래서 국제 제재 좀 더 촘촘히 볼 필요 있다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 소식은 정말 우려스러운 소식입니다. 무려 10년간 창정비 한 번 없이 무리하게 잠수함을 운용하다가 변을 당한 인도네시아 잠수함이 결국 산산조각 난 채로 심해에서 발견됐습니다. 인도네시아 당국이 이번 사고의 책임을 한국에 뒤집어 씌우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의 노후 209급 잠수함 난갈라함은 파손된 선체가 발리 인근 해역 수심 830m 심해에서 발견되었으며, 선체는 세동강이 나서 탑승한 승조원 전원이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인도네시아 해군이 4월 25일 밝혔습니다. 유도 마르고노 인도네시아 해군 참모총장은 기자회견에서 난갈라함은 세동강으로 조각난 상태였으며 생존자는 없다. 그러나 승조원들은 이번 사고에 그 어떠한 책임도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이 잠수함은 애초에 작전 운용이 불가능한 상태였는데요. 최근 중국과의 영유권 분쟁에 불거진 나투나 제도 일대에서 다른 두 척의 잠수함과 무력 시위에 투입된 후에 기지 복귀 중에 발리 인근 해역에서 잠항 및 어뢰 발사 훈련을 한다는 보고를 마지막으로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은 당시 사고 해역에서 그 어떤 폭발음이나 진동도 감지되지 않았다면서 이번 사고가 선체 노후화에 따른 해수 유입과 정전으로 발생한 동력 상실, 그리고 수압에 의한 선체 파손인 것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문제는 인도네시아가 해당 잠수함의 마지막 창정비가 2012년 한국에서 있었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환기시키며 한국 책임론 여론을 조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인도네시아가 이번 사고를 KFX나 잠수함 구매 사업과 연관짓지 않을지 대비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난갈라함, 제가 이거 실제로 봤어요. 대우조선해양에 우리 군함 진수식 관련해서 제가 이제 아주 오래전에 갔을 때 이 난갈라함이 서 있고 하는 것을 봤습니다. 뭐 정말 우리 한국의 209급하고는 많이 다르게 아주 좀 그때 당시에 10년 전인데 좀 허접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정도 노후된 걸 왜 수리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우조선해양에서 수리를 다 해서 창정비라고 하면 이제 완전히 선체를 잘라가지고 내부 기구를 보강하고 다 작업합니다. 그렇게 해서 인도네시아로 보냈는데 당시 갈 때 이 사람들이 수중항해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수상항해로 간다 뭐 이런 설도 있었습니다. 그런 정도로 이제 굉장히 노후된 또는 열악한 잠수함 여건이었어요. 그런데 이 잠수함은 계속적으로 수압을 받고 하기 때문에 6년에 한 번씩 창정비, 그러니까 야전정비가 아니고 창, 그러니까 공장에 들어가서 하는 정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규정인데, 그러면 2012년도에 창정비 한국에서 받아서 갔으니까 2018년에 또 창정비 해야 되는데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해군은 이 난갈라함은 2018년부터는 잠항 금지를 내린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2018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잠항한 기록이 없다라고 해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중국이 인도네시아의 실효적 지배하에 있는 나투나 제도에 해상 민병을 보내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영토 분쟁이 불거지니까 인도네시아가 여기다가 잠수함 세 척을 보냈죠. 우리 한국으로부터 수입한 나가파사급 최신형이죠. 그거 두 척, 그리고 이 난갈라 해서 세 척이 가서 무력 시위를 한 겁니다. 그런데 정말 웃기게도 나가파사함은 우리 한국으로부터 도입을 했지만 여기에 이제 우리 한국의 백상어 어뢰가 들어가요. 그런데 아직 백상어는 수입을 안 한 겁니다. 그래서 무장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냥 껍데기만 가서 그냥 쇼하고 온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난갈라는 오래된 잠수함이니까 어뢰 발사 능력이 있죠. 여기는 이제 독일제 뭐 수트 어뢰 같은 게 들어있겠죠. 그걸 잠항을 해서는 안 되는데 이미 3년 전부터 그거 돌아오면서 어뢰 발사 훈련을 시킨 겁니다.
이 250m가 들어가면은 아주 구형 잠수함이기 때문에 파괴 심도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어뢰 발사하려면 최소 한 50m 정도는 들어가야 어뢰 발사 심도가 나올 텐데 잠항해서는 안 되는 것을 잠항시켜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창정비 기한 넘었고 잠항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으니까 아마 노후되고 찌그러지고 해서 뭔가 물이 새고 그랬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이 들어오고 하니까 이제 이 승조원들이 패닉에 빠질 것이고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830m 심해라고 하는데 이미 뭐 300m, 400m로 들어가면서 파괴 심도에서 그냥 뭐 다 찌그러지는 것이죠. 수압이 어마어마하니까. 그리고 500m, 600m 들어가면서 그냥 아예 동강이가 나버렸을 겁니다. 약한 부분부터. 그래서 한국이 용접 잘못한 거 아니냐. 쇠동강이가 났으니까. 이런 것인 거죠. 그래서 이 인도네시아 해군 참모총장이 우리 승조원은 아무 잘못 없다 라고 한 걸 저는 두 가지로 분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첫째, 우리는 규정상 지금 이 난갈라는 잠항해서는 안 되는데 위에서 정치적으로 중국에게 뭔가를 보여주기 위한 쇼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뭔가 강력한 어떤 그 액션 좀 취해봐. 어뢰? 지금 나가파사는 뭐 한국에서 어뢰 아직 안 들어와서 그럼 쏠 수 없어. 그럼 난갈라 그 오래된 거 그거라도 쏴봐 라고 강제로 정치적인 쇼를 위해서 시켰다. 그래서 이 해군 참모총장은 자신의 부하가 53명이나 지금 수장을 당했으니까 그 분노가 치밀어 오르겠죠. 그래서 그 정치인들이 잘못이다 라는 것 첫째. 두 번째는 이제 책임 소재, 뭐 여러 가지 보상 문제 이런 게 또 걸려 있으니까 지금 사실은 마지막 정비업자가 누구냐? 한국의 대우조선해양이다. 이게 2018년도부터는 정비기간의 마지막에 도래해서 그때부터 운행할 수 없다. 이거는 이제 쏙 빼고 그냥 마지막 정비자가 누구냐? 대우조선해양이야. 그럼 대우조선해양이 정비 잘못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여론을 몰고 가려는 징후, 이제 이런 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이 여기에 대한 대응을 면밀히 체계적으로 잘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추모하는 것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휘말려서 피해를 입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은 별개의 문제죠. 그래서 잘 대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희생에 대해서 추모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